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임한지라를 오늘 설교의 제목으로 삼습니다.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고백으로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빈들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황량한 곳이죠. 간혹 가다가 풀 한 포기 자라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사막을 떠올리십니다. 사막은 한낮에는 그렇게 뜨겁고 또 해가 지면 그렇게 쌀쌀하다고 하더군요. 이 빈들이란 단어로 번역된 헬라어 에레모스란 단어는 또 다른 본문에서는 주로 광야라는 말로 옮겨져 있습니다. 광야, 어떤 곳입니까? 쓸쓸하고 황량한 곳이죠. 무엇보다 광야는 모든 것이 모자란 곳입니다. 먹을 것이 부족합니다. 쉴 곳이 부족합니다. 소출이 적습니다. 그러다 보니 마음이 낮아집니다. 나를 납작하게 낮추는 곳. 그래서 피하고만 싶은 것이 광야이고 빈들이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도 빈들, 광야가 중요한 배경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우리가 살펴보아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1절과 2절 전반부에 기록되어 있는 여러 사람들에 관한 내용입니다. 누가는 3장을 시작하면서 여러 인물들을 나열하고 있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보통 인물들이 아닙니다. 하나같이 당대의 가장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는 사람들이죠. 디베료 로마 황제가 나옵니다. 보통 티베리우스로 알려져 있는 황제입니다. 그런데 디베료만으로 끝나지 않죠. 또 누가 나옵니까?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본디오 빌라도가 있습니다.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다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다스리고 있죠. 분봉왕이란 한 나라의 4분의 1의 영토에 해당하는 지역을 다스리는 왕을 말합니다. 로마 황제가 헤롯과 빌립, 루사니아를 분봉왕으로 임명했고 그들이 이 땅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누가는 종교 권력을 갖고 있는 자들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2절을 보시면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라고 하죠. 이 복음서의 저자 누가는 역사가이면서도 타고난 이야기꾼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처럼 자세하게 당대의 역사적인 배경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인물들을 나열한 것은 단순히 역사적인 배경만을 알려주기 위함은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누가는 뒤이어 곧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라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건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요한에게 임했던 때에 누가 왕이었는지 누가 대제사장이었는지를 말해주기 위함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 힘에 둘러싸여져 있는 그 땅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는 것은 그 땅의 진정한 통치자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누가는 이것을 말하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건 사실 받아들이기에는 참 힘든, 받아들이기 쉬운 내용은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시선은 디베료 황제, 총독 빌라도, 분봉왕 헤롯, 대제사장 가야바에 가 있을 때가 많기 때문이죠. 몇 해 전의 일입니다. 아내랑 제가 남산을 다녀왔습니다. 저녁쯤 되어서 산책로에서 내려와 횡단보도를 건너려고 하는데 웬 경찰들이 나와서 차로를 다 통제하고 있는 겁니다. 건너질 못하게 합니다. 그냥 우두커니 그 자리에 서 있는데 한 5분, 10분 정도가 지나니까 저기서 으리으리해 보이는 검은 차 몇 대들이 일렬로 횡하고 지나가는 겁니다. 저 차 안에 타 있는 사람들은 신호 체계마저 바꿀 수 있을 만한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여러분, 한편으로 그 뒷모습을 보는데 참 멋있어 보이는 겁니다. 차가 멋지고요. 또 저 안에 기품 있게 앉아있을 그 사람들이 조금 부럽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보통 우리가 갖고 있는 생각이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갖고 싶고 또 조금 더 높은 지위에 오르고 싶고 세상을, 천하를 호령해 보고 싶은 것이 보통 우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욕망이고 바람일 것입니다. 여기 디베료 황제, 본디오 빌라도, 헤롯, 빌립, 루사니아, 안나스, 가야바가 바로 그런 사람들의 전형입니다. 이들은 분명 모두 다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이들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가던 사람도 멈추게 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 가지고 싶은 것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러 사람들의 부러움을 한 몸에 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디베료 황제를 가리켜 사람들은 신이라 여겼습니다. 가야바와 안나스와 같은 대제사장들은 하나님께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 안에 있는 거룩한 사람들이라 여겨졌죠. 그들 스스로도 그들이 그 땅의 통치자라 생각했고 또 여러 다른 사람들도 거기에 다 동의했습니다. 저 황제, 저 왕이, 저 대제사장이 마음에 들든 그렇지 않든 그들의 말에 다 따라야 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갖지 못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누가는 이것에 반기를 듭니다.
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2절입니다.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자, 무슨 말입니까? 디베료 황제가 있든 분봉왕이 있든 대제사장이 있든 하나님의 말씀이 거기에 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은 상황이 어떠하든지 분명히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는 건 뭘 말하는 것입니까? 우선 그것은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에서부터 우리는 확인하죠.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세계를 창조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지 않았습니까? 어떤 재료를 가지고 만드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세계가 생겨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권능을 보여주는 거죠. 바로 그와 같은 창조의 권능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이 땅에 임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는 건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는 걸 가리킵니다. 모든 사람들은 황제 디베료가, 헤롯이, 빌립이, 루사니아가 당대의 최고 통치자라고 다 입을 모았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약속의 자녀라 하는 이들도 다 그러했습니다. 약속은 약속이고 말씀은 말씀일 뿐이지, 눈이 있고 귀가 있다면 당연히 로마 황제를 따르는 것이 현명한 일이었습니다. 헤롯이 하나님보다 더 두려웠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힘이 있다고 느끼기 때문이죠. 바로 그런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요한에게 임합니다. 자, 그런데 어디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있다고 합니까? 바로 빈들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빈들은 다른 성경의 본문에서는 광야라는 말로도 표현되어 있습니다. 빈들, 광야, 우리가 다 피하고 싶은 곳이죠. 웬만하면 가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광야, 이 빈들에서 어떤 일이 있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임한지라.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빈들과 광야의 중요한 특징입니다. 우리가 다 피하고 싶은 곳입니다. 우리가 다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 바로 그곳입니다. 하지만 바로 거기서, 바로 그곳에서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온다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일 것입니다. 보통 빈들 광야에서 우리는 모두 한숨만 짓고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지는 않습니다. 우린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듯이 모든 것이 모자라다고, 이것저것이 없다고 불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옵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 하나님의 다스림이 시작되고 있다는 걸 우리는 비로소 빈들에서, 그 광야에서 알아차리기를 시작합니다. 빈들에 있던 요한에게 임한 말씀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는 뭘 들었습니까? 그래서 그는 무엇을 말합니까? 3절입니다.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무엇입니까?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입니다. 하나님이 요한에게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말씀하신 거죠. 저 로마 황제의 통치를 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였기 때문입니다. 자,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이 말씀을 어떻게 들으십니까? 아이, 고작 저 말씀이야. 빈들에서 임한 하나님의 말씀이 또 회개야? 왜 자꾸 회개 회개하는 거야? 내가 도대체 무슨 잘못을 그렇게 저질렀다고? 혹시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우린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저 여러분은 회개하라는 말을 너무도 많이 들어왔죠. 그러나 우리가 죄와 회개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우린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다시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죄가 무엇입니까? 죄란 무엇입니까? 살인입니까? 거짓입니까? 폭력입니까? 간음입니까? 음란입니까? 아니요, 이런 것들은 죄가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죄의 결과물입니다. 죄의 열매들이죠. 죄는 무엇입니까? 죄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는 그것이 바로 죄입니다. 자, 그렇다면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을 때 나는 이제 어디로 들어갑니까? 나 자신 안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자기만의 세계에 들어갑니다. 자기가 중심이 됩니다. 모든 것의 판단 기준이 오로지 자기 자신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는 것, 그래서 자기 중심주의에 빠져 있는 것 말입니다. 그럴 때 살인, 음란, 거짓, 폭력, 이런 죄의 열매들이 맺혀지는 거죠. 어떻습니까? 죄라는 것이 그렇게 멀리 있지 않죠. 그리고 죄사함이 필요하다는 걸 우리는 절실하게 느끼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자기만의 세계에 들어가 있는 것이 처음에는 안전한 것 같지만 갈수록 불안해진다는 걸 우리는 경험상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안전하지 않습니다. 내가 기준이 되어서 내가 판단한 대로 결정하면 아무 일 없을 것 같은데 아니요, 그렇지 않죠. 누군가에게 상처를 입힙니다. 누군가를 소외시킵니다.
그리고 나도 소외당합니다. 나 혼자로도 충분하다 생각했습니다. 내 삶이니까, 내 인생이니까 내가 알아서 별탈 없이 해낼 수 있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많은 것들을 이뤄 놓았는데도 내 안에 내가 스스로 메울 수 없는 커다란 구멍이 있다는 걸 발견합니다. 계속 채워봅니다. 물질로 채워보고요. 사람들의 긍정적인 평가로도 채워봅니다. 성적인 쾌락으로도 채워봅니다. 그런데 그 어떤 것으로도 그 구멍이 메워지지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어떡합니까? 결국은 자기를 파괴하는 정도로까지 나아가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마약에 손을 댑니다. 누구는 습관적으로 간음을 하기 시작합니다. 누구는 거짓 사기에 휘말립니다. 자신을 보호하고 자신을 위하려고 했던 것들이 어느덧 나 자신을 파괴하는 것으로 왜곡되고 변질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죄인의 실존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저 옛날 고대로부터 오늘 지금에 이르기까지 모든 인간이 겪고 있는 슬픈 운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말씀하셨다는 것은 뭡니까? 자기 스스로를 파괴하는 방향으로 달려가고 있는 이 슬픈 운명 안에 갇혀있는 인간을 이제 하나님께로 돌려 세우시겠다는 겁니다. 그 방법이 무엇이라는 겁니까? 회개입니다. 우리가 그토록 듣기 싫어하는 그 회개 말입니다. 회개가 뭡니까? 회개라는 말로 번역된 메타노이아는 돌아선다, 방향을 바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어디로 돌아서는 겁니까? 방향을 어디로 향한다는 겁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는 것이 죄라고 했으니 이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는, 죄로부터 구원받기 위해서는 우선 하나님께로 다시 몸을 돌려 세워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만 자기를 지켜낼 수 있습니다. 자기 파멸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회개, 하나님께로 방향을 전환하는 것을 요한을 통해 이 백성들에게 전하고자 하셨습니다. 왜요? 그들을 살리시려고. 그들이 더 이상 자기 스스로를 죽이지 않도록, 자기 파멸의 길로 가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 이 일은 하나님께서 갑자기 결정하여 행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전파한 것은 하나님께서 일찍이 말씀하신 바를 이루신 것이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 4절 말씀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라는 말로 시작되고 있죠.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 이사야에게 말씀하신 바를 지금 이때에 디베료 황제가 통치하고 있는 바로 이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께서 마침내 이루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외쳤습니다. 그렇게 되면 모든 골짜기는 메워지고 모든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질 것이라고 했죠. 하나님은 세례 요한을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로 지금 불러 세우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들이 주의 길을 준비하게 하시려고, 주님이 오실 길을 곧게 하게 하려고 말입니다. 다시 말해 이들이 주님 앞에 다시 서도록, 다시 회개하도록 말입니다. 그래야만 각 사람의 심령의 혼돈과 혼란을 가져다 주던 그 어둠의 힘들을 이겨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골짜기가 메워지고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진다는 것은 바로 이걸 말합니다. 하나님은 회개, 메타노이아를 통해서만 임하는 하나님의 평강을 그들에게 주시기를 원하셨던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특별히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라는 이 말을 우리가 마음을 열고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골짜기와 산들과 굽은 것과 험한 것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이고, 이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아등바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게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자꾸만 죄의 열매들만 늘어나죠. 우리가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온갖 시도를 해본다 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등을 지고 있다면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서십시오. 하나님의 얼굴을 마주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을 살릴 것입니다. 넘어지더라도 하나님 앞으로 넘어지는 것이 우리의 파멸을 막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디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고 합니까? 자, 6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6절입니다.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은 단순히 우리가 죽지 않고 살아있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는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겠다 약속하십니다. 이게 우리 하나님 자녀들의 특권입니다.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거죠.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신앙의 선배들, 믿음의 조상들이 다 그러하지 않았습니까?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찾아오심, 하나님의 통치하심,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경험했고 또 고백하고 증언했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그 믿음의 사람들, 우리를 가슴 뛰게 만들었던 그런 사람들이라고 해서 그들이 죄의 문제와 무관했던 사람들은 아니었단 걸 말입니다.
그들 역시 우리와 마찬가지로 언제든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고 자기만의 세계로 들어갈 수도 있었습니다. 또 실제로 그들은 그러한 선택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불안해했고 후회했고 심지어 죽을 위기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야곱이 그러했고 또 바울도 그러하지 않았습니까? 그처럼 자기만의 욕망에 충실했던 야곱, 그래서 웬만큼 성공을 이룬 야곱이었지만 여전히 그는 그 안에 메워지지 않는 구멍 때문에 괴로워했죠. 시간이 한참 지났지만 그는 형 에서가 두렵습니다. 지금까지 쌓아놓은 그 재물들이 아무 힘이 없다는 걸 그는 그때 가서야 깨닫습니다. 그리고는 깊은 절망의 밤으로 들어가죠. 그런데 어떤 일이 있습니까? 갑자기 누군가가 그 앞에 나타나더니 그의 샅바를 붙잡고는 자신을 넘어뜨리려 합니다. 야곱도 그 사람의 샅바를 잡습니다. 둘은 날이 새도록 씨름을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야곱에게 사정하죠. 날이 새려 하니 이제 나를 좀 보내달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어떻게 합니까? 그를 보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말하죠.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당신은 갈 수 없다고 말입니다. 그러자 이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야곱이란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지 않았습니까? 야곱, 속이는 자로, 속이는 인생으로 살았던 사람이 이스라엘, 친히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사람으로 이제 새롭게 태어난 것입니다. 다 끝났다 생각한 바로 그 어둠에 침침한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이 그를 살려주셨을 뿐 아니라 이제 그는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는 삶으로 바꾸어 주신 거죠. 바울 역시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 신념에 사로잡혀 예수를 구주라 고백하던 이들을 잡아 가두거나 죽이던 사람. 그러나 여러 사람들로부터 그는 찬사와 존경을 받았지요. 당신은 말이 아니라 정말 삶으로 율법을 지키고 있는 사람이라고. 그러나 어떻습니까? 사울아 사울아, 네가 가시채를 발길질하는 것이 네게 고생이니라 하는 그 말씀 앞에 그는 거꾸러지지 않았습니까? 그 말씀은 자기만의 세계에 빠져있던 바울이 이제 거기서부터 나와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초청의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나타내기를 원하십니다. 야곱이 보았고 바울이 보았던 그 놀라운 일들을 말입니다. 여기 모든 육체라고 했을 때 이 육체라는 말은 우리말로 하면 고깃덩어리와도 같습니다. 그 안에 영혼이 빠져있는 그냥 그런 몸뚱이를 가리키는 겁니다.
이 단어는 심지어 정욕과 유혹에 사로잡혀 있는 인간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누가는 일부러 그와 같은 부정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를 이 문장에 넣은 겁니다. 왜요? 그와 같은 정욕과 유격에 빠져 있는 인간, 영원한 생명에는 별 관심도 갖고 있지 않은 인간, 그래서 불안과 염려에 시달리는 인간, 바로 그 육체가 다름 아닌 저와 여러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선포하십니다. 모든 육체가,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고 말입니다. 그 썩어져가는 육체, 영원한 것은 아무 관심도 없는 육체, 자기 파멸로 치달아가고 있는 그 육체를 나는 반드시 내 앞으로 돌려놓을 것이며 그가 마침내 나의 구원을 볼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의 시조가 되어 하나님의 약속의 드라마의 씨앗이 되었던 것처럼, 또 예수를 박해하던 바울이 도리어 임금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또 이방인들에게 예수를 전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친히 택한 그릇이 되게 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의 씨앗으로, 구원의 그릇으로 삼길 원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는 어디에 서 있습니까? 무엇이 모자랍니까? 무엇이 없어서 그토록 불안해하고 그처럼 불평하고 있는 것입니까? 광야에 있습니까? 아무리 보아도 빈들일 뿐입니까? 그러나 여러분, 광야이기 때문에, 빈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보다 선명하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를 향해 펴신 하나님의 구원의 손을 말입니다. 모든 육체, 아무 가능성도 없는, 아무 자격도 없는 나와 같은 사람에게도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우린 바로 그 광야 한 복판에서 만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말씀, 그 빈들에서 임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그 어떤 힘과 권세보다도 강하다는 걸 우리는 비로소 깨달을 것입니다. 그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세례와 같이 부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를 죽음에서 끌어올리시고 우리를 생명으로 되돌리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 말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이제 어디로 우리의 발걸음을 향해야 하겠습니까? 우리의 얼굴, 우리의 시선을 어디에 두어야 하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저 빈 껍데기와 같은 인생으로 끝나버릴 인생이었습니다. 우리 스스로 불안과 수치스러움을 해결해 보려다가 더 큰 절망으로 치달아갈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런 우리를 구원하시고 주님의 자녀로 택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 인생의 빈들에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기를 원합니다. 광야에서 들려오는 주님의 말씀에 따라 다시 주님께 우리의 시선을 들며 다시 주님께 우리의 발걸음을 돌리며 하나님의 말씀의 새로운 창조 역사를 경험하기를, 또 그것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주님의 구원 역사의 새로운 씨앗으로, 새로운 그릇으로 쓰임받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